<clears throat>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뚜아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두근두근 새학기 출석 이벤트 마지막 28번 갖썸팩 까볼까? 갓썸팩을 한번 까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예고편인데 다음 주 월요일 때 <coughs> 제가 백가스로 어썸 큐브를 사고 엠블럼 따면 이가스 받잖아요. 받고 또 그 무제한 스킨 교환권으로 무제한 스킨을 한번 사보려고 해요. 다음 주 월요일 때 먼저 갓썸팩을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기대된다. 옹나르샤! 왜?
어묵 먹어, 어묵.
엄마? 응.
일로 와, 엄마 도와줄게. 알았지?
네.
응, 알았어.
유진아.
힘들지 않니?
나이스. 기쁘다. 나이스. 옹나르샤. 사진 좀 찍겠습니다. 어떻게 캡처 어떻게 하지?
진심이야? 나 안 믿어져.
찍었다!
돈 많은 필립도 있는데 왜 날?
내 친구들한테 보내야지.
응.
정말? 고마워.
옹나르샤 너무 귀여운데 무지 떴어.
야, 이거 무지야, 진짜 무지야.
아버지, 그거 뭐야?
아, 무지야, 뭐야.
지난번에는 여러분들은 모르셨겠지만 제가 갖썸팩 찍는 영상을 안 찍었어요. 네. 지난번 처음이라서 옛날에 작년에 처음이라서 조용히 해.
아, 뜨거워.
작년에 처음이라서 네. 무제한 스킨 드디어. 작년에는 블랙매스가 나왔는데 괜찮아요, 블랙매스. 근데 오홍날에서 진짜 기분 좋아. 이것도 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백가스 다음 주 월요일에는 또 어썸 큐브를 깔 거예요. 그러면은 무제한이 3개겠죠? 와, 기대가 이렇게 크진 않았는데 와, 기대가 클 만큼 하는. 좀비 스킨은 무제한이 하나도 안 나왔어. 다행이다.
괜찮아. 나 무제한이면 돼요. 어흥나르샤. 아, 귀여워. 저는 무제한 스킨 액션 다 살 거예요. 먼저 남동진은 댄타임, 핑크레인 추추, 내가 쏠게, 걸레질을 사고, 이유리 댄타임 너무 멋지다. 유리저는 약속 못 지켜 신난다. 부상 파티 사고, 어흥나르샤. 아, 너무 귀엽잖아. 사진 찍어야지. 어떻게 찍을지 모르겠어. 찍었다!
나 뚜띠.
액션 상품권, 액션 상품권 나오면 어흥나르샤.
대박.
이거 살 겁니다.
아니, 나 이거 나왔다. 아, 귀여워.
근데 내가 더 좋아. 지방이님은 양궁부장 홍사나 부잖아. 아, 내 거보다 안 되네. 내게 더 예쁘지. 귀엽고.
여기가 있었겠지?
잘 갔다 왔어요? 응?
네. 아, 너무 기분 좋다.
엄마는?
몰라?
엄마 안 들어왔어?
많이 들어왔지. 나르샤. 여기 이제 내 가게야. 여기 이제 내 가게야. 여기 이제 내 가게야. 나 공짜야. 내 가게야. 자, 스킨 이렇게 이렇게. 너무 기쁘잖아, 이거 무제한. 아니, 지난번에, 뭐냐. 아, 몰라. 유튜브 이름이 뭐였더라?
선어.
아, 몰라.
절레절레. 언니.
그럼 좀비고 이름으로 말할게. 아, 새우아기야가, 어흥나르샤 갖고 싶겠는데, 제가 갖게 되었네요. 아, 아니다. 너무 기분 좋다.
식구가 나이스. 재밌다. 뭐야, 어디가.
아, 진짜. 어흥나르샤 무제한.
홍산아 무슨 너무나 좋아.
자, 그러면 무제한을 받았으니까 지방이님 만날래요?
뭐로 만나요? 히어로즈?
좀비고도. 응. 어흥나르샤가 얼마나 편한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어로즈.
자유 2. 자유 3? 자유.
1번 1. 얼마나 편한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기뻐, 엉나르자. 나는 아라미를 빌었는데 갑자기 그거랑 반대가 나왔어. 하지만 나 어흥나르샤 더 좋단 말이야. 아, 너무 기분 좋아. 한번 돌아다녀 볼까요? 와, 이거 진짜 편해.
전 무제한 홍산아 간다.
내가 더 귀여워. 야, 원래 우리 커플 스킨이었잖아.
아, 난 홍산아 좋아해.
너 레인저해. 너 레인저 하라고.
아니, 나 레인저 못해. 아이, 아,
홍산아잖아. 홍산아가 레인저 왜 못해? 일로와.
사자는 근데 사자 왜 그거 안 해?
어흥?
아니, 그거 왜 이거 안 골라?
야, 일로 와봐. 너무 귀엽단 말이야.
어흥해봐.
홍산아보다 내가 더 귀엽잖아.
어흥해봐. 아, 백가스로 사면 되겠네, 이거 가스로.
싫어, 나 어썸 큐브 갈 거야.
아, 나는 백가스로 그거 할 거야.
액션?
무제한 고양권으로 그거 40 액션. 그 무제한 효과 그거 사면
나도 액션은 사고 싶은데 나는 어썸 큐브 가서 무제한을 하나 더 얻을 거지, 이런. 얘들 무제한 11개 넘게 했단 말이야. 진짜야. 히트를 할까, 레인저를 할까, 아처를 할까, 파이어맨 할까.
아, 저.
먹어 해서야.
아,
왜? 왜야?
파가 맛이.
응, 너 파 좋다 그래. 마파 좋지.
파 좋아하는데 무슨 파야?
그냥 파지 무슨 파.
그냥 파?
응.
양파파 아니야?
아니야.
엄마, 나 갑자기 기분 좋아졌어.
나도야. 나 여기 있다.
빨리 먹어. 그래.
<laughs>
에? 이거 지금 사태 먹어야 해. 알았지?
먹었어?
홍산아. 난 홍산아.
엄마 끝났어. 사태 먹어.
아, 홍산아 여기 있네. 아, 여기 어흥나라 다 추가되었으면. 진격어 2도 안 나왔잖아, 나르샤. 히어로즈도 안 나와. 파이어맨랑 아처는 히어로즈랑 그 뭐냐, 진격어 2 나왔잖아. 그치? 그치? 맞지? 나왔잖아. 어흥나르샤가 되어서 이거 죽어도 돼, 어차피. 내 일부러 죽지 마. 얼마나 편한지 실험하는 거야. 진짜 편해.
뭐가 편해?
어흥나르샤. 너무 이거 움직이는 게 옆모습, 윗모습, 또 옆모습.
진짜로? 아, 나도 우리나라 소원이었는데. 아, 그래서 홍산아도 나 좋아해.
나 아람이를 갖고 싶다고 그냥 아람이가 귀여우니까 했는데 어흥나르샤도 진짜 귀여워. 인정?
어흥나르샤도 그쪽에 있잖아. 근데 아람이도 그쪽에 있어. 아람이는 매하고 얘는 호랑이고. 내가 하는 곳이 나왔군.
생태. 내가 어흥나르샤 생태공원 없어. 나르샤만 있지. 있는 건 있지만 어흥나르샤는 없어.
맞아.
와, 진짜 편하다. 여러분도 갓썸팩에서 무슨 캐릭터가 나왔는지 댓글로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간다.
내 친구도 이거 캐릭터 영상 보겠.
어디야? 그냥 해.
아, 뒤질래. 내가 하고 싶은데.
김블루 언니님이 접속하였습니다. 네네. 아, 잠깐. 언니가 되네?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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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아, 진짜 왜 죽어?
잘못되면은 찢어서 들어오고, 잘못되면은 나이가 네가 연상있게 네가 걸리는 거고,
홍산아. 홍산아는 레인저에 갑자기 홍산아 레인저.
지기가 높은 시키면은 말 안 듣는다고 내가 다 걸고 자빠져.
어제 밥.
뭐야?
언니 비켜봐, 비켜봐, 비켜봐.
잔인해.
언니 잔인하게 보여.
너 하나 싸봐. 아, 잔인해.
언니도 잔인해 갑자기.
이런 렉이 발생합니다. 처음에는 안 그런. 하지만 게임을 시작하면
저런 이간질을 하고 자빠져.
발생하지 않습니다.
난리 났어.
보세요.
저는 주먹을 아주 저들이 보고서 치고
봐요. 움직여지죠?
홍산아가 홍산아한테 이야기 있어.
말을 못하고 말을 하면 말한다는 얘기.
<laughs>
주는 거다 말을 해도 하나도 말하고 해가지고.
지금 물론 선생님이 접속하셨어.
1단계 쉽게 해야겠네.
1단계도 못 깨고 죽게 생겼잖아. 조심해!
이유리 스킨 끄고 오면 그거 있으면
무상 파티.
뭐지? 일단 이거 청소하고 쉬지 않게 청소를.
청소 안 해도 깰 수 있는데. 아, 근데 너무 청소 안 하면은 위험한 부분은 청소해야지.
자, 저기, 지방이님은 청소부고, 저는 분홍 색깔.
아, 나도 하고 싶은데 하필 청소부예요, 왜?
해. 내가 더 잘하지. 근데 죽을 때도 있어. 근데 너가 더 잘 죽잖아.
내가 더 잘해줬다고?
네가 더 잘 죽자고.
응, 맞아.
아우, 죽을 뻔했네.
하이티라오, 한다다다. 죽지 마, 언니! 안 돼!
안 되면 네가 죽여줘.
계속 책동인데 어떡해.
항상 안전입니다. 게임이라고 해도.
난 책동인데. 책동이 안 보여. 뭔가 양궁장 걸어다니는 게 귀여워. 다리가 검어.
응, 아니야. 응, 나르샤가 더 귀엽지. 나르샤가 더 귀여워. 아! 조심해!
뭐해? 아, 뭐해?
장난친 건데. 장난친 건데. 뭔 뭐예요? 장난친 거야. 에. 야! 씨, 내가 할 건데. 왜 나 따라오는 거야?
어떡해.
뭐해? 왜 이렇게 못해?
나 원래 책좀 죽이는 거 못해.